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항상 확실한 분석으로 여러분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있는 강프로입니다. 오늘은 이캐시 영상을 가지고 왔어요. 이 녀석 앞전에 대량 거래량으로 이 만든 이 장대 양봉, 이 구간부터 현재 윗꼬리봉을 달고 조정이 나오고 있는데, 오늘을 기점으로 이 변고 캔들이 완성이 된다면 앞으로 중요한 눌림목 구간의 매수 타점이 될 수 있고요. N자형 패턴으로 가는 강한 상승의 흐름을 만들 수 있는 구간이기도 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을 해주시고요. 이캐시 분석에 앞서 나는 다른 알트코인들 중에 물려있는 종목이 있어서 빠르게 이 진단과 대응 방법을 잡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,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과 함께 내 물린 종목에 대한 내용을 간단하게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모든 분들 답변 드릴 예정입니다. 분석뿐 아니라 대응 방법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릴 테니까 앞에 숫자 삼 번 꼭 넣어서 보내주세요. 앞에 숫자 삼 번 넣어서 보내주시면 실시간으로 올라갈 수 있는 종목 코인들도 이렇게 추천을 드리고 있는데요. 매수가, 익절가, 손절가, 목표 수익률까지 확실하게 잡아드리고요. 점 드리고 하루 만에 수익이 나면서 전량 수익을 봤던 종목 중에 하나죠. 또 하나, 최근에 이 알트코인들의 순환 펌핑이 나오면서 하루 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가까운 상승이 나오는 종목들이 참 많습니다. 그래서 저희 카톡방에서는 이 단타 종목을 장 초반에 잡아드리고 있는데요. 문자 남기시고 카톡방 입장하시는 분들은 일별 십 퍼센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단타 종목을 드리는데, 아침 아홉 시부터 열한 시까지 장 초반 수급이 강한 시간에 종목 추천이 나가고요. 이뿐만 아니라 구독자분들, 물려 계신 종목이나 목표가를 잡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, 자, 분석 및 대응 구간까지 전부 다 체크를 해드리고 있어요. 당연히 하루하루 이 실시간 시황과 뉴스 체크는 꾸준히 해드리고 있고요. 나도 단타 매매를 진행하면서 하루에 오 퍼센트 이상씩 수익을 만들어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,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 남겨주시면 저희 카톡방에 모두 입장하실 수가 있습니다. 카톡방에 입장하신 분들은 하루에 십 퍼센트 상승이 나올 수 있는 종목들 드린다고 말씀드렸죠. 자, 단타 종목, 그리고 스윙 종목, 한 일주일에서 이 주일 정도 가져가는 종목이에요. 이런 종목들 전부 다 매수 매도 신호를 드리고 있는데, 보시면 하루에 육 퍼센트, 뭐 삼십칠 퍼센트는 스윙 종목이죠. 이 카바코인 종목은 예전에도 영상에 올려드렸는데 이십 퍼센트 정도 상승력을 보고 저희가 목표가를 잡아드렸어요. 근데 추가 펌핑, 그만큼 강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으로 제가 잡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수익을 다 보실 수가 있고요. 비트코인 캐시 십팔만 구천 원 매수 타점 잡아드렸는데 이 구간이 어디죠? 바로 이 박스권 상단 구간 돌파하는 시점에서 이 녀석은 이 박스권 돌파 이후 추가 상승이 나올 수 있다. 보시면 저점에서 다 잡아서 이렇게 백십오 퍼센트 수익 다 챙겨드렸습니다. 알파 십 퍼센트, 카바 이십육 퍼센트, 스트라이크 십이 퍼센트. 자, 지금 현재 이 십 퍼센트가 넘어가는 종목들은 전부 다 스윙 종목이에요. 그러니까 초보자분들 어렵게 이 단타 매매나 스윙 종목에 목맬 필요가 없습니다. 그냥 오셔서 종목 받으시고 대응 받으시고 진입해서 올라간다? 매도가도 다 알려드리니까 매도하시고 편안하게 수익 다 챙겨가시면 된다라는 거죠. 요즘 시장에서 하루에 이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하는 종목들이 정말 많기 때문에 하루에 십 퍼센트 가까운 수익률 어렵지 않아요. 참여만 하시면 여러분들도 모두 이런 수익들 챙겨가실 수가 있다는 거예요. 하루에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만 먹더라도 천만 원 기준 오십만 원의 수익금이 나와요. 이 금액만 하더라도 하루 일당은 충분히 가져가실 수가 있기 때문에 나도 단타매매 참여해보고 싶으신 분들 아래 번호로 숫자 삼 번 남겨서 카톡방에 입장해주시면 모든 혜택 받아보실 수 있어요. 이캐시 이 녀석 전체적인 흐름을 보면 앞전 고점 이후 굉장히 긴 이 기간 조정을 거쳤고요. 앞전 저점 구간에서 다시 한번 저점을 만들고 강한 거래량까지 들어왔다는 거는 앞으로 세력들은 이 녀석 방향성을 바꾸어 갈 가능성이 높아진 종목 중 하나라는 겁니다. 또 한 가지, 이 장기 이평선을 돌파를 했다는 의미는 뭐냐면 앞으로 추세를 바꾸겠다는 의미가 강하기 때문에 저는 이 앞전의 흐름보다 지금 이 상승 이후의 눌림목 구간이 정말 메리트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. 기간 조정 이후 이 상승이 나오는 구간을 보시면 이 여-, 이 장기 이평선을 딛고 올라갈 때가 이 강한 힘을 만들 수 있는 구간, 즉 이렇게 장기 이평선들의 지지를 받으면서 계속해서 펌핑이 나올 수 있는 자리라는 겁니다. 한마디로 현재 구간부터는 이 장기 이평선의 지지를 받을 확률이 높아졌고요. 이 주황색 선이 빨간색 선, 골든 크로스가 나오면서 이렇게 이평선이 벌어지는 형태, 그리고 가격은 이렇게 고점을 올려가는 상승력을 만들 수 있는 지점이라는 거죠. 이 구간부터 탄력을 받는다면 다시 안 올 저점의 기회가 될 수가 있어요. 그렇기 때문에 이 세력들이 받아주는 물량까지는 충분히 분할 매수 관점으로 우리가 모아갈 수 있는 영역이라는 겁니다. 그렇다는 건 어때요? 지금 이 종목은 단타, 스윙, 중장기까지 충분히 매매를 할 수 있는 종목이고요. 나는 영상을 보고도 이캐시 타점을 잡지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아래 번호로 이캐시 또는 숫자 삼 번 남겨주시면 모든 매수 매도 타점까지 보내드리면서 추가 매수 대응 구간, 포트 구성부터 관리까지 전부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도움 받아보시면서 앞으로의 혼자서 하실 수 있는 매매에 큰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고요. 다음 영상에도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뵐게요. 감사합니다.